오늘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로 전해드릴 말씀의 제목은 사데 교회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사데 교회는 죽은 교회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교회는 어디를 향해 나가야 할 방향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그 사데 교회가 왜 죽은 교회가 되었는지, 그들이 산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조치가 필요한지 생각하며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요즘에 계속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설교를 하고 있는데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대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서신을 보낸 교회는 에베소, 그 다음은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그 다음에 편지하라는 교회는 어디이며 발신자를 예, 보내는 사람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또 그 교회의 영적인 상태는 어떤지를 보겠습니다. 자, 어, 두아디라 교회 다음에 편지하는 교회는 바로 무슨 교회예요? 사데 교회, 사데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데 교회에게, 사자에게, 메신저에게 또 편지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데는 두아디라 남쪽 약 사십팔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도시로 현재는 터키인 루디아의 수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도시는 예, 꼭 우리가 들어야 될 것이 상업적으로, 예, 상업적으로 번창한 도시였습니다. 상업이 발달, 돈이 왔다 갔다 어, 하는 그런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직 공장과 양털, 염색, 어, 금거래가 유명해서 사치와 부의 도시로 전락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현대에 잘 사는 예, 나라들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역의 요충지가 됐다. 그런데 어, 군사적으로 보면은 어, 성체가 남쪽만을 제외하고 모두 암벽으로 되어 있어서 난공불락의 성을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안일한 생활을 했습니다. 예, 삼면이 다 가리켜져 있고 남쪽 면에는 이렇게 뚫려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군사력을 갖다가 여러 군데 뺑뺑 돌아가면서 군사력을 소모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군대를 그렇게 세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한 군데만 잘 관리하면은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좀 안일했어요. 평안하고 안일했습니다. 음? 그런데 문제는 이 사데 교회는 시벨리라는 여신을 섬겼고 황제 숭배가 아주 극심을 이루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황제 숭배에 아주 목숨을 걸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물질적으로 부여로 말미암아서 정말 내면적으로는 피폐함과 안일함과 부도덕의 모습이 교회에 깊숙이 침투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평안하는 게 좋은 것만 아니에요. 어? 어, 좀, 좀 긴장이 되고 좀 움직이고 조심도 좀 해야 되고, 어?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데교회에 편지하는 주님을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곱 영, 영이 일곱 영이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여기에 음, 일곱 영은 하나님의 성령을 가리키며 또 어, 일곱 별은 교회를 보호하고 계시는 어, 그 메신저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일곱 별. 음, 이 가운데 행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일곱이란 말을 썼을까? 일곱이라는 것은 완전한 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완전한 영으로, 완전한 교회로 세우겠다. 어, 이런 음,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살았으나 죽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완전히 죽은 게 아니라 거의 다 죽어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왜요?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생명을 계속 이렇게 수혈을 받아야 되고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해요. 어? 모든 자양분을 갖다가 세상으로부터 받으려고 해요. 어? 돈이 잘 돌아가지요. 사고 싶은 거 마음껏 살 수 있죠. 먹고 싶은 거 하나로 마트처럼 그 큰 마트가 가면은 별의별 게 다 있잖아요. 어? 다 살 수 있어요. 이온마트 가면 다 살 수 있잖아요. 그런 평안한 생활을 해야 돼요. 그래서 주님 앞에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배고프면 기도해야 되는데 배 안 고파요. 응? 헐벗어서 추우면 기도해야 되는데 옷이 너무 좋은 게 많단 말입니다. 어? 그것도 유행 따라 어, 제멋대로 그냥 입잖아요. 어, 떨어져서 요즘에 옷 사 입는 사람 봤어요? 없어요. 유행 지나가면 사는 거예요. 어? 지겨우면 다시 사 입어요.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대 교회가 바로 그랬다. 오늘날 우리가 받아야 할 보편적인 메시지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사대 교회 활동은 살았다고 하는 이름을 가졌지만 죽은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 행위가 어? 온전한 것이 없다. 지속적으로 주님을 향해서 예배하는 모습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공급받아야 할 모든 부분들이 다 차단되고 있어요. 성경 읽지 않지요. 기도하지 않지요. 찬양하지 않지요. 예배 드리지 않지요. 다 차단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음. 그래서 물질적으로는 먹고 싶은 거 실컷 먹을 수 있는, 어? 소하고 돼지하고 먹을 것만 많이 주면 살잖아요. 근데 사람은 먹을 것만 많이 주면 사나요? 아니에요. 우리가 심적인, 우리가 마음이 평안해야 돼요. 기쁨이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 기쁨의 근원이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해야지만 기뻐요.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이 가져도 싸우게 되고 화내게 되고, 어? 그래요. 짐승처럼 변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데 교회는 정말 이름을 가지고 교회 이름은 갖다 걸어놓고 무슨 교회, 뭐 우리 문에다 보니까 예담교회라고 해놨던데 예담교회 다니지도 않는데 예담교회라고 해놓고 뭐 이름을 걸었는데 보면 안 해요. 기도 안 해요. 예배 안 드려요. 그러면 사데 교회하고 비슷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데 교회는 <clears throat> 어, 일곱 교회 중 이단의 특별한 위협이나 외부의 핍박이 가장 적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이교적인 문화나 주변 환경과 타협함으로 생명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가만히 놔두니까 와서 너와의 교회 다녀 두들겨 패는 사람도 없습니다. 욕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핍박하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좋은 게 좋아. 요즘은 문화생활이 굉장히 중요해. 아, 요즘 뭐 교회 갈 필요 뭐 있어. 요즘 커피숍도 잘 되고 있는데 그다가 어, 우리가 스마트폰은 딱 켜놓고 예배하면 되지. 폰만 잡으면 되지. 그래요. 어? 뭐 헌금할 필요 뭐 있어. 어? 헌금 안 해도 돼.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데 교회가 서서히 죽어가는 물고기처럼 그렇게 가고 있단 말이에요. 편안하니까 자꾸 눈이 감겨. 잠이 오고 눕고 싶고 그냥 운동도 안 하고 그냥 어? 그렇단 말입니다. 그게 죽어가는 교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데 교회에 무엇을 굳건하게 하라고 했습니다. 어? 뭘 굳건하라고 했습니까? 이 절을 봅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죽게 된 가운데 있는데도 그 생명력이 있는 그걸 붙잡으라는 거예요. 너를 그래도 너를 살릴 수 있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 찾아보라는 것입니다. 그게 희미하게 보여도 아이고 올해는 내가 성경 좀 읽어야 되겠다. 올해는 시간만 되면은 내가 꼭 기도해야지. 내가 다른 사람 몰라도 내 식구들은 내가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지. 그게 살리는 거예요. 꼭 그렇게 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응? 그래서 늘 우리가 경성할 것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래서 하루에 일주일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암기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내게 능력 주신 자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가 기도하면 노래도 잘 부를 수 있고, 기도하면 공부도 잘할 수 있고, 기도하면은 내가 힘있게 살 수 있다. 뭐 이런 예, 말씀을 갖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음. 그래서 어, 이게 굳게 하라는 것은 정말 참 내가 힘이 한 가운데 살리는 건 참 힘들어요. 야, 내 생명줄이 뭐지? 너무너무 작아서 찾아내기도 힘들어. 오늘날 교회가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영적으로는. 왜? 우리가 영적인 것이 약해지면은요, 참 회복하기가 힘들어요. 어? 뭔가 막 어울려가지고 막 힘차게 막 기도하고 이렇게 하면은 할 수가 있는데 잘 안 된단 말이에요. 남들은 다 밥 먹고 피식피식 웃는데 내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힘들어요. 그래도 기도해야 됩니다. 굳게 해야 돼요. 어? 열 명이 다 욕한다고 해서 우리 욕하면 안 돼요. 어? 짚라인 타러 갔는데 보니까 애들이 사납더라고요. 여자애들인데 야들야들하고 좀 그래도 말도 이쁘게 하면 좋은데 입에서 막 십 원짜리가 막 날아나와요, 그냥. 어, 그래서 내가 하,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더니, 어? 안 그랬는데요, 십 원짜리 또 나와요. 아이고, 이건 참 진짜 구제불능이다. 그리고 욕하고. 아, 진짜 무섭더라고. 이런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착한 말을 해야 돼요. 정직한 말을 해야 돼요. 순서도 안 지켜요. 저들끼리 올려가지고 막 저 타고 싶으면 타요, 그냥. 뒤에 뭐 누가 섰든지 말든지. 어른이 있는데도 그것도 뭐 무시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도 거기 자리에 서 보니까 좀 무섭더라고, 애들이. 내가 그랬다가 쟤들이 힘이 더 센데 덤벼들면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 어. 그런 가운데서도 정직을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사대 교회 분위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정직을 말하기가 힘들고 기도하기가 힘들고 전도하기가 힘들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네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생명줄을 굳게 붙잡아라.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 하나님 앞에 내 행위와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너희들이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음? 그래서 사데 교회가 외적으로는 보기에 풍성하며 모든 것을 갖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기준에서 볼 때는 아주 못 미치는 겁니다. 아주 허망한 게 짝이 없어요. 어? 잘 사는데 보니까 입에서 욕이 나와. 잘 사는 것 같은데 옷은 잘 입은데 보니까 인색해.
인사 살지 몰라요. 어두워, 사람들이. 완악하고. 그래서 이 교회가 많은 곳이 축복된 지역입니다. 어? 예배를 잘 드리면 여러분들이 복을 받아요. 그래서 예배 드릴 때도 여러분들이 이제는 우리가 좀 신사가 될 필요가 있다. 어? 이렇게 목사님처럼 하, 할아버지처럼 이렇게 양복도 좀 갖춰져 있고, 어? 애들도 예배 드릴 때 우리 온유도 양복을 한 벌 해줘서 다 넥타이 매고 아주 반듯하게, 우리 준성이 형아도 온이 형아도 어? 민성이도 응? 양복 다 입혀서 아주 반듯한 자세, 양발도 딱 신고 반듯하게 그렇게 예배를 드려야 돼요. 세상에는 즉 멋대로 살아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멋대로 살면 안 돼요. 왜요? 힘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기도하는 힘이 있고요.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어요. 악한 영도 이길 수 있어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어떤 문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다 들어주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어? 우리 온이 형아가 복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성령이 충만한 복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어? 준성이 형아도, 멋있는 준성이 형아도 정말 예수 잘 믿고 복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민성이도 씩씩하게 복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음. 어, 그래서 그들이 이 어, 사데 교회가 어, 죽음의 상태에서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예? 그 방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또 만약 사데 교회가 경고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그 교회의 무지가 가져올 결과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이 죽음의 상태에서 회개하지 않는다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요, <clears throat> 어떻게 들었는지, 너희가 복음을 어떻게 들었는지 잘 생각하고 회개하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에요. 우리가 잘못해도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는 분이에요. 어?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요, 예수님이 하신 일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가 하면은요, 예수님이 우리 준성이 형아, 온이 형아, 우리 어, 저기 누구죠? 민성이가 예수를 뭘 믿습니까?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또 다시 살아나셨어요.
또 하늘로 승천하셨어요. 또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여, 보내주신 것을 믿으면 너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 예수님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하면은요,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기도하면 어떤 문제도 해결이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악한 것들, 욕하고, 그 다음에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두들겨 패려고 그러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우리 명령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느니 물러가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응? 그런 능력이 있단 말입니다. 응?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지키라는 얘기입니다. 지키라는 얘기는요, 계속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계속적인 용법이죠. 어, 영어를 우리가 어, 영어를 배우면 계속적인 용법이 있어요. 어? 유지하는 겁니다. 쭉 유지하는 거예요. 어? 떠나지 않고 매일마다 고백하는 거예요. 매일마다 기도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하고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이제는 예수 잘 믿고 바른 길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어, 어떤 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까? 음? 그것이 깨어 있기 때문에 주님이 오시는 날, 주님이 재림 오신, 오시는 날 우리는 안단 말이에요. 늘 준비할 수 있어요. 주님 오시면 아유 어서 오시옵소서 문도 열어드리고 밥상도 차려드리고 주님 오시면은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단 말입니다. 어? 주님을 맞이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깨어있지 못하는 자는요, 어? 밤에 도적이 온 것처럼 심판의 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캄캄한 가운데, 어, 어두운 가운데 어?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벌을 받아요. 어? 그래서 우리는 주님 오시는 것을 알아야 돼요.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어, 깨어있지 못한 상태를 무지의 상태, 아주 둔합니다. 어, 뭔 얘기를 해도 알아듣지도 못해요. 어? 쟤 바보야 그래도. 어, 나는 바보야 하면서 알아듣지 못해요. 어, 나 바보 아닌데? 어? 그렇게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사데 교회에 어떤 자들도 있다고 했습니다. 사데 교회에 보면은요, 그래도 이 어려운 가운데 다 잠들어 있지 않고 다 멍청이처럼 있는 것이 아니라 사데 교회에 어떤 자들이 있다고 했습니까? 사 절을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어, 있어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니라 그랬습니다. 사데 교회에 흰옷을 입고 더럽히지 않는 자 몇 명이 있다.
자, 그 아무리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들처럼, 우리 옹훈이 형아처럼, 준성이 형아처럼, 민성이처럼 이렇게 예배 드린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아이들 예배 안 드리는 아이들이 참 많아요, 보면. 어? 근데 이 사데교회처럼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어? 이렇게 놀이 문화가 많은 그런 가운데서도, 어? 유흥지점이 많은 가운데서도 꼿꼿하게 핍박을 받아가면서도 힘있게 예배드린 자들이 몇 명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들은 사회적인 풍조와 혼합에 물들지 않는 그런 자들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스스로 믿음을 지켜내는, 좀 어려운 말이지만 자생력을 가지고 있는 신자들이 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자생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는 자들 속에 여러분들이 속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씨앗이 되어서 어, 빛을 밝힌 것이죠. 캄캄한 밤일수록 보면은요, 빛은 더 뭐예요? 밝아 보여요. 캄캄한 밤일수록, 칠흑 같은 밤에. 그래 이들이 얼마나 반짝반짝 빛나겠어요. 온통 어둠이 물들어 있고 칠흑 같은 밤인데 위에 별만 반짝이는데 캄캄해서 앞을 내다보고 살아갈 수 없지만, 그런데 스마트폰 불을 탁 켜면 얼마나 밝아요. 너무 좋지요. 빛이요. 여러분들은 빛이란 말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 비춰줄 수 있는 착한 행실의 빛을 비추는 자들입니다. 어? 더러운 말을 하고 악한 말을 하는 데서도 여러분들이 선한 말을 하고 또한 착한 말을 하는 그런 빛이란 말입니다. 이런 자들을 흰 옷을 입은 자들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음? 이렇게 해서 옷을 더럽히지 않는 자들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사데 지역에는요, 사치가 풍성하기 때문에 옷을 잘 입었어요. 어? 왜냐하면 이곳에는요, 양모 산업이 발달하여 옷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사데 사람들에게 매우 적절한 비유죠. 어? 이곳에 그렇게 있기 때문에. 그런데 더러운 옷을 입으면은요, 탁 나타나 버립니다. 어? 나쁜 옷을 입으면, 나쁜 옷이라는 게 있을 수는 없지만 더러운 옷. 응?
그래서 우리나라가 비슷해요. 아시아권에서는 세계적으로, 또 아시아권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옷을 잘 입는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그래요. 비행기를 타보면 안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옷을 잘 입고 다니고, 또 싱가포르 사람들이 옷을 잘 입는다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옷을 갖춰 입지 않고 다니면은요, 이상하게 보이는 거죠. 어? 그래서 이때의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도, 악한 사람들, 더러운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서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옷을 잘 입은 사람처럼, 더러운 옷을 입지 않은 사람들처럼 비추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옷도 잘 갖춰 입어야 돼요. 잘 갖춰 입어야 되는데. 근데 옷을 갖춰 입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 예식장에 가면은, 결혼식장에 가면은 옷을 잘 갖춰 입고 가잖아요. 결혼식장에 옷을, 누더기 옷을 입고 가는 거 봤습니까? 주님 오시는 날을 뭐예요? 결혼식장에 비유, 비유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늘 흰옷, 흰옷을 입고 늘 깨끗한 옷을 입고 어, 를, 어, 그 자리에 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예식에 초대받은 자가 그런 흰 옷을 입고 하지 않으면 다 내쫓아버린다고 했어요. 음, 그래서 흰 옷을 입은 여러분들, 또 착한 행실의 옷을 입은 여러분들, 착한 말을 하는 여러분들, 기도하고 깨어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흰 옷을 입은 자들만이 누가, 누구와 같이 다닌다고요? 주님과 함께 다닌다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의로움을 갖추고 또 다니는 사람들, 이교도에 어? 황제 숭배에 또 물들지 아니하고 또 죄에 물들지 않는 그런 사람하고 주님이 함께 다닌다고 했습니다. 함께 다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백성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깊은 교제 가운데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그들은 왜 그렇다고요? 합당한 자라고 했습니다. 늘 이것이 한 번만 흰 옷만 입고 벗어던지는 게 아니라 늘 그런 옷을 입고 다닌다. 늘 정갈한 말, 늘 깨끗한 말, 늘 뭐예요? 어? 사랑의 말, 늘 인사말을 전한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준성이네 아파트에는 참 좋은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인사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어? 인사를 참 잘해요. 인사 잘해야 돼요. 우리 온영아도 인사 잘하죠? 그죠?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 잘해야 돼요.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어른이고 아이들 할 것 없이. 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몸에 배어 있는 것을 갖다가 뭐라고요? 합당하다고 얘기했습니다. 합당한 생활을 했다고 했습니다. 어? 지속적인 그런 관계에 또 지속적인 그런 행동을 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죽음을 이기는 자에게, 이렇게 죽음의 상태에서 이 더러움에서 벗어나고 또 어, 세상의 문화에서 벗어날 수 있는 또 이런 죽음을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와 축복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 절을 봅니다. 이기는 자는 이처럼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 시인하리라, 공인하리라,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처럼 흰옷을 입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으로 이기는 여러분들 되시고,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이 내 죄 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하고 선포하면 하나님께서 승리하는 길을 여러분들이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흰옷을 입혀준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흰옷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의 의로움의 옷을, 하나님의 정말 깨끗한 행실의 옷을 입혀주셔서 주님과 늘 동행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생명책에 기록을 해서 너희는 구원받은 사람이야, 지옥 갈 사람이 아니야, 천국 갈 사람이야 하고서 생명책에다 다 기록을 해놓는다는 것이요. 어, 준석 이름도 기록을 해놓고 온유 이름도 어, 기록을 해놓고 우리 민성이 이름도 생명책에 다 기록한다. 그리고 천사들 앞에서 선포한다는 거예요. 이 아이들은, 이 이름을 가진 아이들은 다 구원받은 사람이야 하고 천사들 앞에서, 많은 사람들을 보는 앞에서 어, 방망이 탕탕 두드리면서 이 사람들은 구원받은 사람들이야. 어? 그리고 뭐든지 할 수 있고 뭐든지 이길 수가 있어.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그러한 어, 자부심을 가지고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이 메시지는 누가 들어야 된다고 어, 생각합니까? 육 절 마지막 절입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니라. 오늘 목사님이 이야기한 말을 성령으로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이것을 듣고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데 교회는 죽은 교회로 그들이 행해야 하는 방향을 잃어버린 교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중 몇 명은 흰옷을 입은 자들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다시 한번 복음을 듣고 본바를 뒤돌아보고 불의를 행했던 것을 회개하고 흰옷을 입고 행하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